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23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욥기 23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8절에서 14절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아멘. 은혜로운 밤입니다. 제가 오늘 결단 찬양 연습을 하는데요. 후렴 부분을 더 끌고 나가야 할지, 그러니까 찬양을 더 돌려야 할지, 아니면은 한 번 부르고 끝내야 할지 큰 고난에 빠졌어요. <laughs> 그때 한참 고민하고 있는데 찬양팀에서 그러더라고요. 뭐라고 했냐면, 전도사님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laughs> 우리는 전도사님 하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 말이, 그 말을 딱 듣는 순간에 되게 힘이 되고 그 말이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을 했어요. 목회자들이 하나님께 사명을 받아 사역을 감당해내지만 그럴 때 성도들이 힘이 돼주고 함께해 나가는 그런 교회를 볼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골약교회가 언제나 사랑으로 함께 나가고 또 서로 함께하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와 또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고난 속에서 살아갑니다. 저처럼요. 방금 전에 고난을 겪었어요. <laughs> 찬양 연습을 하면서요.
고난 없는 인생은 없겠죠. 없을 거예요. 크든 작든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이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오기도 하지만 타인으로 인한 고난, 그리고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고난이 나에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인 이 욥기서는 고난의 신학이라고 불릴 만큼 깊이 있는 질문을 오늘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의인이 왜 고난을 받아야 하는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더욱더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인물은 모두 다 잘 아시는 인물이죠. 욥입니다. 이 욥이 어떤 사람인지 욥기 1장 1절을 보시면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냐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그리고 그에게는 아들 7과 딸 셋이 있었는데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암나귀가 500마리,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다라고 성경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경외라는 건 모두 다 잘 아시다시피 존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을 경외라고 하죠. 즉 욥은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하면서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식들은 총 10명의 또 어마어마한 부자였죠. 이 욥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나는 하나님께 인정받았다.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저도 들기가 무서워요. <laughs> 어느 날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가요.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하나님은 사탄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가 어디서 왔느냐? 그러자 사탄이 세상 이곳 저곳을 여기저기 다니다가 왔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이 말을 듣고 하나님이 욥을 사탄에게 자랑하고 싶었나 봐요.
욥기 1장 8절에서 하나님은 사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을 자랑합니다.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인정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욥을 인정하신 이유는 외적인 성공이나 부유함 때문이 아닙니다. 욥은 단순한 부자도 아니었고 신앙인으로서 보여지는 것에 급급한 외식하는 자도 아니었어요. 그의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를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욥의 인격과 신앙, 그 중심을 인정하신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욥을 소개하고 있는 이 부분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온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탄에게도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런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욥이 이러한 삶이 하루아침에 완성되었을까요? 하루아침에 되었을까요? 하루아침에 온전한 사람이 된 게 아닙니다. 꾸준한 훈련의 결과예요. 오랜 시간 쌓아온 믿음과 신앙의 훈련이 있었습니다. 욥기 1장 5절을 보시면 자신의 자녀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봐 자녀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라고 나와요. 10명이니까 10번 번제를 드린 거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항상 깨어있는 사람이었고 가족을 신앙으로 돌보는 가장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 토대가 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죠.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여호와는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골약교회 안에서 믿음과 또 말씀 그리고 순종으로 훈련받아서 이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온전하고 악에서 떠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우리 골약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1장 8절에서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사탄에게 자랑을 했죠. 그러자 사탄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욥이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까요? 하나님이 욥에게 주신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욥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빼앗는다면 틀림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욕을 할 겁니다 라고 사탄이 하나님께 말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의 몸은 건들지 말고 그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으로 한번 시험해 보라고 말씀을 하셔요. 이때부터 욥의 고난이 시작되죠. 욥에게 닥친 고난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500겨리는 1,000마리죠. 암나귀만 500마리였고 종들도 많았고 자녀도 10명이나 있었어요. 하루아침에 이 모든 것들을 다 잃게 돼요. 다른 부족 사람들이 와서 죽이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죽고 모든 가축과 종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욥의 자녀들도 집이 무너져서 모두 죽어버리고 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욥의 재산을 현대적 가치로 환산을 해보면 약 150억 정도 된다라고 해요. 욥의 심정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이 핸드폰이나 지갑 아니면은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나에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물품을 잃어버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잃어버리고 태평하게 있을까요? 아니죠. 그것을 찾으려고 난리가 날 거예요. 찾기 전까지 모든 생각이 그 잃어버린 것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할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잃어버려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하물며 그 많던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고 자식까지 다 죽어버린 욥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상상조차 할 수가 없어요. 욥의 상황에 처한 보통 사람 같으면 하나님을 원망할 겁니다. 아니요, 그 즉시 하나님을 떠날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고난이잖아요. 이 욥의 고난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릴 겁니다. 근데 욥은 달랐다는 거예요. 욥이 어땠는지 성경을 보면 욥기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 혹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욥이 당한 고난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가는 고난이에요. 그래서 20절을 보면 겉옷을 찢고 머리를 다 밀어버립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뒤에 나온 말이에요. 겉옷을 찢고 머리를 다 밀어버리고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땅에 엎드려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욥의 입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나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래요? 야고보서 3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불평, 불만, 불신, 원망은 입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나를 정말 사랑하십니까? 너무하시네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하나님을 향한 원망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끊임없이 원망하죠. 그 결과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은 믿음을 약화시키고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입 밖으로 내지 않았고 생각조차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옷을 찢고 머리를 미는 것은 단순한 동작이 아니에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동작입니다. 완전히 낮추는 행위죠. 그러면서 고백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시련을 당하고 힘든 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크든 작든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자신이 힘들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더 예배드리고 더 찬양하고 더 기도하면서 욥처럼 하나님을 더 만나기 위해서 바짝 엎드리고 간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고난과 시련으로 받았던 상처들을 치유해 주시고 더 큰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신뢰하십시오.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고난 속에서 입술의 경건을 지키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어야 된다. 사탄의 시험을 훌륭하게 통과한 이 욥에게 또 하나의 시련이 찾아오죠. 처음에는 욥의 소유물은 건드려도 몸은 건들지 말고 시험을 해봐라 라고 하나님이 사탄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렇게 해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자 사탄은 하나님께 이제 이렇게 말을 해요. 욥의 몸을 친다면 하나님을 향해서 분명히 원망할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러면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말아라. 생명은 건드리지 말고 한번 시험해봐라 라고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도 너무 하시지 않으신가요? 그 큰 고난 속에서 이제는 온 몸에 종기가 나는 고난이 욥에게 일어나게 되죠. 발바닥부터 해서 머리끝까지 온 몸에 종기가 납니다. 가렵기 때문에 욥은 질그릇 조각을 가지고 빡빡 긁었다라고 나와요. 고름이 나오고 계속 긁어서 피가 나고 진물이 나오는 육체적 고난을 당하게 되죠. 그러자 욥의 아내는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리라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욥에게 세 명의 친구들이 있죠. 이 친구들이 와서 너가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는 거다라고 꾸짖고 정죄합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욥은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요? 욥기 23장 3절에서 5절 말씀 보면은 욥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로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하나님의 뜻을 계속 간구해요. 하나님 나에게 어떤 것을 원하시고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간구한다라는 거예요. 갈구합니다. 갈망합니다. 하나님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갈구하고 갈망합니다.
본문 말씀 8절 9절 우리 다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답답한 거예요, 이 욥도. 고난의 이유를 몰라요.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셔요. 답답하죠. 고난 속에서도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왼쪽을 봐도 오른쪽을 봐도 분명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데 나에게 아무 말씀이 없으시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친구들은 계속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정죄했지만 욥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본문 말씀 욥기 23장 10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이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시는 줄 믿습니다. 욥은 지금 자기가 가는 길을 알 수가 없었어요. 왜 이런 고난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은 아십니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자신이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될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나아가지만 우리가 나아가는 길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하시는 일로 인하여 우리가 단련되고 순수한 순금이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고난을 당했을 때 그 고난을 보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이 욥기 말씀을 통하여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고난의 끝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42장 5절에서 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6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이 고백은 욥이 회복되기 전의 고백이에요. 욥기서 42장이 마지막일 겁니다. 방금 읽은 말씀이 욥기서 42장 5절 6절 말씀이거든요.
처음부터 이 42장의 길이가 되는 이 긴 기간 동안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오히려 회개해요. 욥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완전하게 신뢰했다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때까지. 그 결과 욥의 마지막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이전보다 갑절의 복을 주시고 자녀도 다시 허락하셨습니다. 고난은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는 통로가 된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찬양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무슨 걱정과 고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건데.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욥기 말씀을 통하여 고난 중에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지킨 욥의 모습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이 찾아올 때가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이 아닌 하나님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지혜를 주시고 잠깐의 고통 너머에 계신 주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욥처럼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의 손을 붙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정결하게 되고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